안녕하세요. 어, 앞에 있는 제품들은요, 제가 집에서 사용하고 있는 일반 단일 공구 수공구들인데요. 어, 오늘 굉장히 조금 흥미로운 영상이 될 것 같은데, 어, 오늘은 multi-tool과 일반 단일 공구의 차이점에 대해서 설명드릴까 하는데요. 어, 예전에 어떤 분들 이렇게 댓글 같은 거를 간혹 이렇게 들어보면요, 어, multi-tool이 너무 비싸다, 그리고 어, 이 단일 공구들보다 내구성이 떨어지고, 어, 그리고 어, 작업을 할 때 신속성에 있어서, 어, 매우 좀 더디다, 뭐 이런 말씀들도 하시고, 제일 중요한 건 이제 가격이 너무 비싸다 이런 말씀들을 하시는데요. 어, 오늘은 multi-tool이 왜 비싸고 그리고 단일 공구와는 어떤 차이점이 있는가 그 부분을 제가 설명드릴까 하는데요. 어, 우선은 이 제품은 레더맨 서지고요. 이 제품들하고 제가 이따 무게를 비교를 할 건데, 어, 형평성을 맞추기 위해서 제가 어, 일부러 저의 multi-tool 중에 가장 무겁다고 할 수 있는 레더맨 서지를 준비하게 되었습니다. 어, 우선 무게를 달아보면요, 레더맨 서지 같은 경우에 예, 삼백사십칠 그램이 나오겠고요. 예, 굉장히 가장 무거운 제품이지만은 삼백사십칠 그램이고요. 어, 우선 기능을 살펴보시, 보면은 예, 나이프가 있습니다. 예, 민날 나이프가 있고요. 어, 저희 집에는 가장 이 가볍고 작은 나이프가 이 나이프밖에 없기 때문에 그래도 가장 비슷한 것 같아 갖고 이 나이프를 제가, 어, 포함을 시키겠고요. 예, 나이프, 그리고 가위가 있습니다. 예, 가위도, 어, 이런 뭐 큰 가위들도 있고 하지만은 그래도 무게를 어느 정도 가장 비슷하게 맞추기 위해서 제일 작은 가위를, 가볍고 작은 가위를 포함을 시키겠습니다. 그리고 이쪽에 serrated 나이프가 있는데요. Serrated 나이프 같은 경우에는 단일 공구로는 구하기도 힘들고 저한테는 없기 때문에 이쪽은 어쩔 수 없이 포함을 시킬 수가 없습니다. 그리고 여기에 교체가 가능한 파일과 톱이 들어있는 아답터가 있는데요. 어, 저도 집에 일반 톱이 없어요. 그래서 톱 또한 포함을 시키지 못하는 거를 이해해 주시고요. 톱은 없지만 여기 교체용 파일을 또, 어, 부착할 수가 있기 때문에, 어, 톱은 없지만 예, 요 파일, 파일도 제가 일부러 제일 작은 거를 준비했는데 무게를 맞추기 위해서 어쨌든 파일을 넣습니다. 그럼 여기에서 저는 serrated 나이프하고 나무톱을 넣지 않은 상태이고요.
그리고 이 내장된 툴을 살펴보면요. 아, 여기에 송곳이, 바늘과 송곳 기능이 있는데 저에게도 송곳이 없습니다. 단일 공구 송곳이 없어서 송곳은 포함시키지 못하고요. 그리고 일자 드라이버들이 들어있는데요. 일자 드라이버는 뭐 교체형으로 다 포함시킬 수 있기 때문에 어, 물론 무게 이렇게 포함시킬 수는 있겠지만은 무게만 많이 나가고 어차피 이쪽에 교체가 가능한 비트 아답터가 있기 때문에 어, 저는 이 무게만 나가는 이 예, 일자 드라이버, 십자 드라이버를 포함시키지 않겠고요. 대신 어, 형평성을 맞추기 위해서 예, 이렇게 교체가 가능한 비트 라쳇을 포함시키도록 하겠습니다. 예, 그리고 여기에는 어, 병따개 겸 캔 오프너가 있는데요. 이것 또한 예, 같이 있는 제품이 저한테 이거밖에 없기 때문에 뭐 무게는 그렇게 나가지 않습니다. 그래서 병따개와 캔 오프너 기능이 있는 이 제품을 여기에 포함시키겠고요. 예, 그러면 내장된 툴은 제가 다 포함을 시켰고요. 어, 이렇게 툴을 펼치면은 여기에 양쪽으로 인치와 센치 룰러가 있는데요. 음, 이것도 우리는 뭐 인치는 사용을 많이 안 하니까 이런 줄자 기능, 어, 그리고 이런 큰 줄자도 있지만은, 그리고 이것처럼 이런, 어, 삼각형, 삼각자도 있을 수 있겠고요. 이런 막대자, 예, 막대자도 있는데, 어, 이것 또한 사이즈나 무게를 제가 맞추기 위해서, 어, 길이는 요거보다 좀 짧지만은, 예, 이, 어, 막대자를, 가장 작은 막대자를 포함을 시키겠습니다. 어, 제 나름대로 무게를 많이 줄여주기 위해서 노력했다는 점을 알아주시고요. 그리고 여기 이제 플라이어가 있는데, 어, multi-tool은 저희는 플라이어라고 부르지만은 여기에는 여러 가지 기능이 있습니다. 우리가 흔히 말하는 이 펜치 기능이 있고요. 어, 일반 펜치와 multi-tool의 플라이어와의 차이점은요. 어, multi-tool 같은 경우에는 이 앞부분, 집게 부분은 뭐 똑같지만은 일반 펜치는 거의 모든 제품들이 이렇게 바로 와이어 커터 기능이 있습니다. 그래서, 어, 철사 같은 거를 그냥 절단을 할 수 있겠죠. 바로 와이어 컷, 튼튼한 와이어 커터기 때문에. 그리고, 어, 자체 무게도 많이 나가고 튼튼하기 때문에, 어, multi-tool보다는 아무래도 예, 더 쉽게 절단할 수 있는 그런 장점이 있습니다. 그래서 무게가 많이 나가고 그런 만큼 내구성이나 작업의 신속성에서 아무래도 단일 공구이기 때문에 더, 어, 어떤 작업이든지 신속하고 더 그렇게 빠르게 수행할 수 있는 장점이 있고요. 레더맨 서지 같은 경우에는 아무래도 펜치보다는 와이어 커터 기능도 더, 어, 약하다고? 예, 물론 잘 절단이 됩니다. 하지만은 어, 단일 공구와 비교했을 때는 아무래도 성능이 떨어진다는 거, 예, 손잡이도 뭐 튼튼하지 않고요, 이런 펜치보다는. 그래서 그런, 어, 단점이 있겠고요. 하지만은 예, 여기 같은 경우에 펜치를 따로 이렇게 갖고 다니셔야 되고요. 그리고, 어, 전선의 피복을 벗기기 위해서 여기는 아까 같은 경우에는 뭐 더디고 보-, 어, 번거롭지만은 전선 피복 벗기나 wire stripper 기능이 있는데요. 어, 물론 펜치로도 할 수는 있지만은 보통 쓰시는 니퍼를 갖고 다니는 게, 어, 나으실 것 같다는 생각이 들어서 니퍼를 여기에 포함을 시키겠습니다. 그리고, 어, 펜치에는 아까 없었던, 어, regular plier 기능, 예, 이렇게, 어, plier의 중심부를 이용해서 나사나 뭐, 어, 볼트나 이런 것들을 풀 수가 있는 그러한 부분인데요. 이 펜치에는 아까 그 기능이 없었습니다. 바로 와이어 커터기 때문에 이 잡을 수가 없고요. 예. 그래서 별도의 또 plier를 갖고 다니셔야 됩니다. 예. 예, 이렇게 단일 공구 plier를 또 갖고 다니셔야 되고요. 그래서, 어, 여기에서만 보셔도 벌써 이런 많은, 제가 가능한 한 무게를 최소화했지만은 이렇게 많은 공구들이 필요하시게 됩니다. 우리는 이 multi-tool 하나면 되겠고요. 예, 여기서 아까 말씀드렸듯이 저는 제가 없기 때문에 나무톱이라든지 송곳이라든지 serrated knife를 포함시키지 않았습니다. 어, 과연 이 상태에서도, 어, 무게 차이가 얼마나 날래나, 제가 세 가지 기능을 뺐지만은, 어, 당연히 무게 차이가 많이 날 거라는 생각이 들고요. 예. 제가, 어, 무게를 달 수 없기 때문에 이렇게 비닐봉지에 넣어서 한꺼번에 무게를 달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아까 레더맨 서지가 삼백사십칠 그램이었고요. 예, 삼백사십칠 그램. 어, 송곳과 톱 기능과 serrated knife 기능을 뺀 무게는, 어, 잘 비닐에 가려서 안 보이실 것 같은데, 예, 참고적으로 일 킬로그램가 넘어가면은요, 이 저울은, 어, 단위가 무게가 표시되지 않는다는 점, 어, 그 점 알아두시고요. 예, 벌써 뭐 놓기도 힘들고요. 이게 부피가 많이 나가니까요. 예, 보시는 바와 같이 구백십칠 그램. 예, 굉장히, 어, 두 배가 훨씬 넘는, 예, 그러한 차이를 보여주고 있는데요. 이런 식으로 제가 세 가지 기능을 뺐지만서도 이렇게 많은 차이가 납니다. 그래서, 어, 물론 개별 기능으로 따지면은 multi-tool은 저러한 단일 공구라든지, 어, 이런 공구들에 비해서 내구성이나, 어, 그리고 작업 시간도 더디고 그러한 단점은 있습니다. 하지만은, 어, multi-tool은 여기에서 가장 큰 차이점은요, 왜 이렇게 많은 공구들이 무게가 많이 나가고, 어, 일상 소지가 불편한가, 여기에 차이점은요, 간단하게 multi-tool은 이 두 개의 손잡이 안에서 두 개의 손잡이 안에서 모든 것을 해결이 됩니다. 하지만은 개별 단일 공구는요, 나, 나이프에 별도의 또 손잡이가 있죠. 결국은 손잡이 무게라고 볼 수 있죠. 예, 니퍼도 손잡이가 있죠. 그러니까 이 손잡이의 부피와 무게만큼을 multi-tool은 이 두 개의 핸들 안에서 다 해결을 한다는 그러한 장점이 있겠고요. 예, 다 손잡이가 있습니다. 예, 하지만은 이 펜치도 마찬가지고요. 예, 가위도 다 손잡이 핸들 부분이 있고요. 뭐 자는 아니지만은, 예, 플라이어 역시 핸들 부분이 있습니다. 이 파일도 이 핸들 부분. 예, 그래서 손잡이 부분 때문에 이런 부피와 무게를, 어, 감당하시면서 사용할 수밖에 없는 단일 공구의 다, 단점은요, 휴대성과 기능성, 한 가지 기능밖에 사용할 수 없기 때문에 그래서 multi-tool과 그런 차이가 있겠고요. 어, 그리고 이 multi-tool은요, 어, 뭐 전에 제가 예전 동영상에서 많이 한 번씩 보여드렸었는데, 이런 장식용이나 관상용으로서의 가치도 있고요. 예. 어, 이런 펜치나 이런 거 아무리 멋있는 진열대에다가 장식한다 한다고 해도 이거 멋이 나겠습니까? 예, 이러한 제품들, 예, 누구나 집에 다 있고 한 그런 공구들이고, 뭐 장식을 해도 멋도 안 나지만요, multi-tool은 나름대로, 어, 디자인도 굉장히 다양하고요. 장식용으로도 굉장히 멋지고, 물론 현장에서 실사용으로도, 어, 실용적인 그런 제품들이 되겠고요. 그리고, 어, 가격이 비싼 이유는, 어, 이러한 빅포 multi-tool, 레더맨, 거버, 소고, 빅토리녹스 같은 경우에 물론 뭐 유상수리를 하는 그러한, 어, 업체들도 있기는 하지만요. 어, 일단은 이십오 년 내지 평생 동안 대부분의 제품들이 품질을 보증한다는 점, 예, 파손되면은 새 제품 또는 구십 퍼센트 성능에 가까운 그런 리퍼 제품을 교환을 해주고요. 어, 그렇기 때문에 우리 같은, 저도 이 벤치가 굉장히 좋은데요. 일제인데 제가 뭐 한 이십 년 가까이 구입한 지 된 것 같은데, 뭐 가격은 그때 당시에 한 돈만 원 정도, 그렇게 비싼 제품은 아니지만은 성능은 굉장히 우수하고 하지만은, 어, 이 multi-tool을 갖고 다니다가 이 제품을 다시 갖고 다니기에는 저는 별로 그렇게 갖고 다니고 싶지 않더라고요. 예, 무겁고요. 그리고, 어, multi-tool 하나로, 어, 현장에서 어떤, 어, 작업이나 또는, 어, 위급한 상황이 닥칠 수 있는데 그때그때 그래도 다양한 기능으로 인해서 어느 정도의 웬만한 작업들은 다 multi-tool 하나로 해결할 수 있기 때문에요. 지금은 이런 단일 공구들을 크게 좋아하지 않고 있습니다. 그래서 multi-tool은 한 가지의, 어, 어, 이 두 개의 손잡이에 모든 내장된 툴들을 포함한, 어, 플라이어 역시 다양한 기능, 뭐 crimper 기능 같은 것도 있고요. 그래서, 어, 비쌀 수밖에 없다는 점, 그 점 알아두시고요. 작업의 신속성, 뭐, 어, 또는 내구성에서는 단일 공구와 비할 바는 없지만요. 어, 만약에 그 점이 그렇게 중요하시다면은 번거로우셔도 다 이렇게 같이 이런 많이 나가는 무게를 감내하시고 소지를 하셔야 된다는 점. 예, 그래서 어느 게 낫다, 단일 공구가 낫다, multi-tool이 낫다라는 것을 제가 단정 지을 수는 없지만은 저의 생각은, 어, multi-tool은 그만큼 여러 가지 작업을, 어, 이 휴대성이 간편한 이 단 한, 하나의 공구로 어느 정도의 작업들을, 어, 수행할 수 있다 하는 그런 점들을 말씀드리고 싶었습니다. 예, 오늘은 multi-tool과 일반 수공구의 차이점에서 말씀드렸고요. 어, 오늘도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